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찾나봐.
서브웨이. 구독과 좋아요, 구독. 네.
여기 한번 봐줘.
오늘은 촬영 때문에 가방을 큰 걸 가지고
Let's get it. Yo. 왔으면 왔어. 우리 오토바이 타고 출근할 거야. Yeah.
<laughs> 하이바가 잘 어울리시나요?
네, 제가 옛날에 고등학교 때 별명이 하이바였어요.
Let's get it.
Let's get it. Hey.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지금? <laughs>
이게 뭐야?
너무 좋다. 예, let's get it. 하나, 둘, 셋. 오케이. 오늘은 저번에 제가 이제 코디 대결 꼴등에서 고기를 샀잖아요. <laughs> 그래서 고기 대결이 아니고 코디 대결 리벤지 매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번에는 여자 코디를 했는데 오늘은 남자 코디로 한번 대결을 해볼까 합니다. 다들 긴장하시고요. 제가 1등 할 겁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대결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Let's get it.
Let's get it.
네, 소정씨 혹시 룩 선택하셨나요?
네, 저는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제일 이쁜 바지라 생각하는 거거든요.
네.
이게 약간 부츠컷인데 이제 약간 치마 바지처럼 입을 수 있어가지고 이거에다가 날씨가 많이 풀려서 이런 거 패턴 들어간 셔츠 입으면 약간 여름 느낌 나고 약간 잔나비 느낌도 나잖아요.
네. 네. 오, 좀 느낌 있다. 어.
<laughs> 그래가지고 잔나방식.
아, 잔나방?
그래가지고 이렇게 입고 막 이런 워커 신으면 딱 예쁠 것 같아요.
소정씨는 저번에 완전 일본 룩으로 가셨는데 이번에는 일본 룩이 아니네요.
다양한 스타일이 있는 거예요.
아,
맞춰서 워커 같은 거 딱 신으면 게임 끝.
어. 이거 룩의 이름은 뭔가요?
이 룩의 이름은 잔나방.
아, 잔나방 룩.
<laughs> 잔나방.
기호 1번.
잔나방.
나방 한번 뿜어주세요.
<laughs> 야.
<laughs>
<laughs> 잔나방.
나오고 싶.
응.
안녕.
제가 이제 선택한 룩은요, 이제 봄이다 보니까 남자분들이 약간 솔직히 사실 여성분들보다 코디를 약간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냥 셔츠. 봄이다 보니까 어두운 색보다는 약간 밝은 색으로 포인트를 줬고, 이번에 귀여운 오버롤이 하나 들어왔거든요. 디즈니 오버롤인데 이제 디즈니 푸랑 푸 친구 <laughs> 이름 뭐지?
호랑이.
호랑이.
<laughs>
호랑시안? 이렇게 되는데 아직 끝이 아니에요. 여기 귀여움을 살릴 수 있는 버버리 bucket hat. 셔츠나 아니면 이제 뭐 놀이동산 가가지고 여자친구랑 오버롤 이렇게 맞춰 입고 인생샷 건질 수 있는
아, 혹시 이거의 룩 이름이 뭔가요?
이 명품 브랜드가 들어갔기 때문에 하이엔드 브랜드라서 하이하이.
기호 2번 하이하이인가요?
하이하이. 하이하이.
하이하이. 아, 뭐하지?
재혁 씨는 그러면은 어떤 걸로 가시려고?
예. 아, 근데 딱히 생각이 안 나서, 아, 지금 그냥 프리스타일로 할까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신발 이렇게 하면은 뭐
아, 바로 서출구처럼?
서출구처럼 바로
막 바로 쇼미 하면은 쇼미 더 머니 나를 봐 쇼미 쇼미 이런 식으로. 아, 한번 해볼게요.
그런 느낌으로. 그러면은 저기 뭐야, 소정아, 우리 이번에 들어온 모자 하나 있잖아, 귀여운 거.
모자 막간한 걸로 한번, 요 깜찍한 걸로 한번 프리스타일 한번 해보시죠.
그거
응.
아, 느낌 왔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볼까요?
오케이, 그걸로 된다고 바로?
예. 셔츠가 제가 봤을 때는 브라운 톤이니까 브라운 톤으로 이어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저거는 아까 진해가지고 좀 이런 느낌으로.
괜찮네. 괜찮네.
이런 느낌의 셔츠니까 여기 위에다 걸칠 게 필요하잖아요. 아, 이거는 좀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색감.
그리고 여기다 바지를 입을 건데, 아, 바지가 이렇게 좀 이런 느낌?
괜찮네요.
색감 괜찮나요?
약간 빈티지한 느낌으로?
네, 빈티지 플러스 살짝 서부 플러스 아메카지 느낌?
괜찮네.
네, 이것도 그냥 이름도 한번 프리스타일로 정해볼까요?
이름 그러면 그 룩의 이름이 뭔가요?
얘는 살짝 제가 봤을 때 서부에 나오는 농부 느낌이거든요.
네.
기호 3번 이 친구의 이름은 서브웨이. <laughs>
네, 기호 3번 서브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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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브웨이. 오케이.
이게 저희가 저번에 대결을 했잖아요. 대결을 했는데 우리가 들고 있는 거랑 또 입은 거랑 다르잖아.
핏이?
핏이. 그래서 저희 한번 입어보고, 그러니까 어차피
그치, 뭐 그거 나는 근데 자신 있어요 저는. 그러면 혹시 소정 씨는
그래서 한번
뭐 그럼요, 껌이죠.
동의하나요? 아, 오케이.
입어볼까요? 입어보고 그걸로 한번 승부 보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자신 있어.
Yeah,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코디룩 준비하는 재혁이. 약간 벌써 스웩 있는데 약간?
다 같이 배부르게 먹고 싶으면 서브웨이로 와.
<laughs>
서브웨이.
아, 아직 안 돼요.
아직.
<laughs> 아직 미공개라서.
아, 그래?
아, 무거워. 아, 안 되는데.
<laughs> 안 되는데 근데 도망치질 않아요.
아직 안 돼요. 아, <laughs> 카메라 좋아해가지고.
<laughs> 아.
<laughs> 아, 안 돼요. 진짜. <laughs> 그만해.
네.
혹시 배고파? 서부로 와. 서브웨이. <laughs> 셔츠의 마감을 좀 깔끔하게 해서 색감 이어지도록 셔츠를 안에다 레이어드를 안 하고 넣을 겁니다.
오케이.
배고파? 서부로 와. 서브웨이. <laughs>
아니 배 하나도 안 고픈데 자꾸 배고프냐고 물어봐.
네, 제가 오늘 입어봤는데 일단은 셔츠를 약간 언발한 느낌으로 이렇게 넣어서 입어봤고요. 그리고 바지 이렇게 입고 그다음에 워커 하나 탁 신고 액세서리 착착착 해주면은 완성인데, 이렇게 하면 심심하니까 헤어밴드를 딱 해서 포인트를 주는 거죠. 그래서 완성! 이 룩의 이름은 잔나방! <laughs> 장나방인데요? <laughs> 장나방입니다. 또 입어보니까 괜찮지 않나요? 아까 봤을 때 좀 약간 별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텐데 막상 입어보면 핏이 정말 이뻐요. 1번 최고! <laughs> 전화방!
안녕하세요. 저는 기호 2번 하이하이인데요. 지금 뭐 오버롤 이거는 디테일이 이뻐가지고 푸랑 그리고 푸 친구 호랭이 신발이 또 포인트예요. 네, 오버롤 위에 노란색 그리고 밑에 청색이기 때문에 이 코디 하시는 분들은 신발로 포인트를 주는 게 좋아요. 빨간색 아니면은 약간 보라색 아니면 초록색, 명품 브랜드들만 모여가지고 이제 하이하이. 네, 기호 2번 하이하이입니다. 이렇게 하이 하이. 아 근데 너무 민망하다. <laughs>
기호 3번 서브웨이입니다. 저는 이제 갈색 브라운 톤에 여기가 아쉬운 게 제가 여기 브라운 톤에 닥터마틴 같은 워커가 있었으면 좀 더 서부 느낌이 났을 텐데 그게 좀 아쉽고, 저는 이 서부 느낌 나는 액세서리를 주머니에다 걸었어요. 그래서 좀 더 서부 느낌이 나고, 또 한 가지 준비했습니다. 배고프다고? 서브웨이로 와. 오바예요? 하지 말까 이거?
이거 알아서 자를게, 알아서 자를게. 너가 알아서 잘라.
기호 3번 서브웨이입니다. 서브웨이! 배고프다고? 서브웨이로 와.
1번 잔나방!
네, 기호 2번, 기호 2번 하이. <laughs> 네, 하이하이입니다.
기호 3번 서브웨이였습니다.
올 코디로만 보고 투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번처럼 댓글창에다가 1등 땡땡땡, 2등 땡땡땡, 3등 땡땡땡 적어주시면 감사하고요. 꼭 댓글을 안 적어주셔도 되니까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원하냐? 오케이.
오케이.
So in love with you, there's no denying. So in love with you.